제라늄은 꽃이 예쁘고 종류가 많아 매니아층이 정말 두터운 것 같아요. 이런 예쁜 꽃을 많이 보기 위해 가드닝 할 때 삽목 빼놓을 수 없잖아요. 처음 삽목하실 때 힘들지 않으셨나요? 초록맘도 처음에는 가지를 잘라 어떻게 꽂지? 하고 많이 어려워했어요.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가지 자르는 것부터가 모험이잖아요. 오늘은 삽목 쉽게 하는 방법과 또 지피 삽목 많이 하시는데 지피보다 어떤 방법의 삽목이 뿌리가 빨리 나오는지 비교 영상 준비했으니 끝까지 확인하시고 앞으로 삽목은 아, 이 방법이 좋구나 하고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중간에 미니 삽수 아주 쉽게 삽목하는 것도 준비해 두었어요. 이제부터 과정과 결과에 대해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준비물은 삽수, 플라스틱컵, 질석, 지피가 필요해요. 삽수는 아래 잎을 제거해서 깔끔하게 준비해 줄게요. 이 부분은 기존에 많이 설명을 해서 넘어갈게요. 꽂을 부분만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이름표는 이름표 이렇게 줄기에다가 잎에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잃어버릴 염려가 없어서 좋아요. 이름표 잃어버리면 나중에 무명이 되잖아요. 그리고 지피. 지피는 아무거나 준비하셔도 돼요. 집에서 쓰시는 거 아무거나 준비하셔가지고 어, 이렇게 물에 불려 놓으시면 되고요. 불려놓은 지피를 껍질을 까서 소량 사용할 거예요. 삽목할 때 삽수에 수분 공급이 돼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소량 사용해서 삽수 끝에 감싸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펴서 쪼물락쪼물락 해서 삽수 아래 끝에 감싸서 이 수분 공급이 끊기지 않게끔 이렇게 안전하게 안전장치를 해 놓고요. 요거는 지금 삽수 준비한 거고요. 또 나머지 삽수 마저 준비해 볼게요. 똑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수분이 좀 있어야 잘 뭉쳐지니까 이렇게 잘 뭉쳐지지 않을 때는 한 번씩 물을 뿌려주시면 좋고요.
삽수 끝에 이렇게 밀착 잘 되게끔 손으로 꾹 눌러서 삽수랑 지피 소량이랑 일체가 되도록 준비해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된 삽수를 다 준비했어요. 이제 준비된 소주컵, 이 플라스틱 컵이죠? 참 유용해요. 네, 여기 안에 질석을 오십 퍼센트만 채워줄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질석이 되게 부들부들해요. 물 먹기 전에는 좀 거칠거칠한데 물 먹으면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이렇게 해서 오십 퍼센트 가득 말고요. 채워주신 뒤 삽수 아까 준비해 두었잖아요. 그것을 이렇게 안으로 넣어줘요. 안으로 넣어서 가운데에 딱 자리 잡을 수 있게끔 삽수를 잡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에 질석을 채워주면 돼요. 질석을 아낌없이 듬뿍듬뿍 가득 채워주세요. 그래야 이제 삽수가 딱 고정이 되잖아요. 이렇게 질석을 채우면. 그래서 삽목의 기본은 삽수가 흔들림이 없어야 돼요. 질석을 채우면 질석의 중간중간 공기층이 형성이 돼요. 이 나머지 삽수도 다시 채워볼게요. 질석으로. 질석이 생각보다 되게 가벼워요. 재질 자체가 되게 가벼워서 어, 뭐라 그럴까, 그 약간 떠있는 느낌이 있을 수 있어서 그 부분을 공기층 생기지 않게끔 이렇게 살짝씩 마무리할 때 눌러주시면 더 좋아요. 그래야 삽수가 딱 고정이 되거든요. 이렇게 소량의 지피를 이용해서 질석 삽목을 해보았어요. 이거 결과 궁금하시죠? 뒤에 영상 준비해 두었으니까 끝까지 감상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초미니 삽수예요. 일전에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 결과를 아직 못 보셨잖아요. 그래서 우선 간단하게 초미니 삽수 어떻게 삽목하는지 보여드리고 그 결과치도 뒤에서 또 확인하실 수 있어요. 초미니 삽수 삽목하기 되게 어렵다고 하시잖아요. 금방 물러서 죽기도 하고요. 오늘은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또한 지피 소량으로 사용해요. 이 지피 없으시면 그냥 피트모스 그거를 물에 불려가지고 사용하셔도 무방해요. 지피 원료가 피트모스라서 굳이 지피 사용 안 하셔도 돼요. 만약에 피트모스 흙이 있다면 그 피트모스 흙에 물을 먹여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지피 이렇게 감싸고 이 컵 옆에 사이드에 붙여서 삽수를 고정을 해주고요. 여기 위에 그때 뭐 부었는지 기억나세요? 맞아요. 그때는 마사토를 부었어요. 마사토가 작은 돌이잖아요. 그래서 고정도 굉장히 잘 되고 물 주는데도 삽수 흔들림이 없어서 요, 요것만큼 좋은 게 없더라고요. 미니 삽수 할 때 마사토 있으면 마사토로 이렇게 고정해 보세요. 요것도 뒤에 결과 보여드릴게요. 이제 제가 그 앞에 질석이랑 삽목을 했잖아요. 질석과 비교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지피 삽목을 같은 날 아니고 그 다음 날 꽂아보았어요. 하루 차이긴 한데 거의 비슷하니까 어, 그 기준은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 날은 지피로 이렇게 삽목을 해보았어요. 그래야 비교 대상이 확실히 될 것 같더라고요. 요거는 워낙에 많이 보셨으니까 제가 영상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것도 나머지 또 하나만 하면 안 되니까 좀 여러 개를 그 다음날 이렇게 삽목을 해보았어요. 이거는 그냥 지피 삽목이에요. 지피 종류만 다르고요. 다 똑같은 날 한 거예요. 이제 결과 보여드릴게요. 삽목한 아이들은 같은 조건을 유지하기 위해서 비닐을 덮어서 약간 기온을 살짝 신경을 썼고요. 이렇게 똑같은 조건으로 관리를 했어요. 이 점 먼저 안내해드려요. 드디어 이십 일이 지났어요. 아이들이 어떻게 컸는지 참 궁금하시죠? 저도, 어, 계속 이렇게 비닐을 덮어놔서 잘 못 보고 있었는데요. 물론 중간중간에 약간 물은 채워줬었어요. 물을 조금 조금씩 줬는데 뿌리 확인을 많이 안 하다가 어느 순간 확인을 해보니 결과치가 나왔더라고요. 이 두 가지가 지금 질석이랑, 어, 지피 삽목 두 가지 결과치예요. 뿌리가 어떻게 났는지 궁금하시죠? 네, 이제 하나 둘씩 풀어봐 드릴게요. 어떻게 예측이 되시나요? 이미 예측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눈으로 감상할 수 있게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지피 삽목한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지금 한 이십 일이 지났고 요건 지피 피트모스로 된 지피예요. 오이, 뿌리가 없네요. 아직 뿌리가 안 났어요, 얘는. Oh my god, 첫 번째부터 이러네요. 그리고 두 번째 아이, 두 번째 아이, 얘도 지금 피트모스 삽목인데 제가 지피를 두 가지를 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얘도 아직 안 났어요. <laughs> 아, 어, 다행이네요. 얘는 그래도 뿌리가 나왔네요. 음, 다 그 뭐라 그럴까, 제라늄마다 이렇게 성장 속도가 다 달라요. 이제 살짝 실뿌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요 아이, 요 아이 알죠? 미니 삽수. 요 아이도 그때 마사토에 했던 아이도 이렇게 뿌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와, 저는 얘 뿌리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이렇게 실뿌리 하나가 이렇게 사람을 또 기분 좋게 해주네요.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뿌리 나오면 분갈이 하면 될 것 같아요. 벌써 하면 안 될 것 같고 조금 더 기다려 보자고요. 결과가 좋게 나와서 다행이에요. 정말. 그리고 다음 아이 볼게요. 요 아이, 요 아이, 오, 뿌리가 나왔어요. 얘도, 얘는 다이소 지피 같아요. 제가 보니까 다이소 지피도 굉장히 잘 돼요. 어, 이중으로 한 거예요. 이것도 안에는 피트모스 지피고 그 겉에는 다이소 지피로 이중으로 삽목한 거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없네요. 네, 없어요. 요렇게 결과가 나왔어요. 일반 지피 삽목은 지금 요렇게 세 개. 하나, 둘, 그리고 아까 초미니 삽수까지 세 개. 네, 이렇게 뿌리가 나왔어요. 근데 아직 뿌리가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이십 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음, 괜찮아요. 요 정도 결과치 괜찮아요. 세 개 나왔으면. 아직 세 개는 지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뿌리 내리고 있을 거라 믿어요. 이제 질석에 삽목한 아이들 확인할 차례예요. 요것도 같은 날 한 건데요. 지금 보면 어, 삽수 아주 건강해요. 딱 눈으로 봤을 때도 건강해 보이죠? 이렇게 돌려봤더니 오, 실뿌리가 제법 나왔어요. 네, 와우, 이렇게 아래를 채우고 있네요. 뿌리가. 돌려서 돌려서, 네, 와, 뿌리가 나왔어요. 그리고 다음 아이 볼게요. 오? 요 아이도 나왔네요. 오, 요 아이는 아까 그 아이보다 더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뿌리가 전면 다 보이는 거 보니까 어, 실하게 나왔어요. 같은 시기에 거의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밑에도 보면 뿌리가 이렇게 이제 돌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왜 뿌리 많아지면 이렇게 계속 감싸잖아요. 고, 그 정도로 지금 많이 찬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아이.
오, 세 번째 아이도 뿌리가 돌려보니까 나왔어요. 네, 이렇게 물을 먹고 실하게 오, 다 나왔어요. 막 밑면부터 채우나 봐요, 뿌리가. 네, 밑에 하나 둘씩 쌓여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아이. 요 아이는 뿌리가 없네요. 어디 가나 행동이 다른 아이들 한 명쯤은 꼭 있죠. 그 아이인 것 같아요. 이렇게 뿌리 확인을 다 해보았어요. 요거 지피 삽목과 어, 질석 삽목, 뿌리 제일 실한 애들 위주로 이렇게 두 개 비교를 해보았어요. 확실히 지피 삽목과 질석 삽목의 뿌리 양이 질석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빨리 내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비교 실험을 해봐서 여러분들이 지피가 있다면 지피 삽목을 하셔도 되고, 만약에 질석이 있다면 뿌리 내림이 좀 빠른 질석 삽목도 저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제 쉽게 뿌리 내리고 안정적으로 삽목하는 법 배우셨으니까 어, 초보님들도 이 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초미니 삽수, 이 실뿌리 하나가 저를 살린 것 같아요. 이 실뿌리한테 너무 고마운 마음 전해드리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 더더욱 더 감사한 마음 전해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초록맘이 구독자 천 명을 넘었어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 제가 이벤트를 준비할까 해요. 이벤트 내용은 그 영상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께 우선 살짝 미리 알려드릴게요. 이건 아무한테도 얘기하시면 안 돼요. 이벤트는 조건이 있어요. 제 영상 수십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댓글로 저와 한 번이라도 소통하신 분들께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해요. 물론 이 영상도 포함이고요. 그 기준은 다음 영상 올리기 전까지의 시간을 딱 제한할 거예요. 그래서 다음 영상 올라가기 전까지 댓글 남겨주시면 그분까지 포함해서 제가 이벤트를 진행할게요. 소소한 이벤트니 너무 널리 안 퍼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무도 모르게 진행할 거거든요. 그 중에 여러분도 포함이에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